성적 평균이 점대이신 분들은 안타깝게도 서류 전형에서 광탈할 확률이 커요. 이런 분들은 반드시 학점 세탁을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은 합격자 발표 시기이죠. 학교에 새롭게 입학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다시금 편입을 재도전하시거나 또는 지금 막 알아보셔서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꽤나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학점은행제로 편입을 준비하시려는 분들이 꼭 아셔야 될 내용 세 가지 예리쌤이 간단 명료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점은행제는 나라에서 주관하는 학위취득 제도이죠. 그렇다 보니 학습자분들이 많이 걱정을 하시는 게 서류에서 광탈하지 않을까? 이런 의문을 가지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제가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점은행제로 서류 광탈 없고요. 차별 대우도 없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의치대의 경우는 사실 학벌을 봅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인문계열, 자연계열 학습자분들은 학점은행제로 원서 제출을 하시더라도 차별 대우는 없습니다. 예시로 경희대학교 편입 모집 요강을 살펴보시면 학점은행제라고 지원 자격란에 명시되어 있는 게 보이실 텐데요. 이렇듯 대부분의 학교에서는 학점은행제로 서류 제출을 하시더라도 일반 정규대학의 학생분들과 차별성을 두지는 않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로지 객관적인 성적 지표만이 합격 여부를 가릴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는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이라는 공신력 있는 국가제도이고 학점은행제로 인서울 편입한 사례는 정말 많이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않고 진행하셔도 되겠습니다. 편입생 분들은 사실상 배점이 높은 필기고사 준비에 모든 시간을 투자해 주셔야 되는데요. 대학생분들 같은 경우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 이후까지 정규 수업을 들어야 되고 과제와 시험 그리고 신입생 환영회 등 필참해야 되는 행사가 많다 보니까 개인 시간이 많이 부족하게 되어 편입을 준비하시는 도중에 중도 포기하는 사례가 빈번합니다. 하지만 학점은행제로 편입을 준비하시는 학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으로 강의 듣고 학점을 따는 방식이며 대학 등록금의 삼분의 일 수준으로 저렴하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시간과 비용 이 두 가지를 모두 잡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이점입니다. 학점은행제는 고졸 이상부터 진행이 가능하시고 온라인 정규 수업 이외에 추가 학점 이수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고졸이시거나 대학 중퇴자이실지라도 그 해에 편입 원서를 지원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온라인 기반의 교육 제도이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시간에 평일 주말 할 것 없이 몰아들어도 되고요. 그리고 대학에 비해 시험 난이도가 어렵지 않고 오픈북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강의를 집중하여 보기보단 가볍게 틀어두고 필기고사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노베이스신 분들 같은 경우엔 남들보다 시간을 더 많이 투자해야 되기 때문에 일 학기 시작과 동시에 베이스를 다지며 영단어 공부를 바로 시작해 주시고요. 이 학기 때엔 편입학원과 인강을 병행하면서 기출문제 십 회독 이상과 오답풀이까지 한다면 짧은 시간 내에 대학에서 공부하신 분들과 비교했을 때 훨씬 여유로운 공부 시간을 확보하게 되고 합격률 또한 올라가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편입은 어떻게 스타트를 끊고 어떻게 매듭을 짓느냐에 대한 전략이 정말 중요하게 됩니다.
편입은 대학별로 전형 요소가 조금씩은 다른데요. 보통은 필기고사랑 학부 성적을 합산한 점수로 반영이 되기 때문에 학부 성적 또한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성적 평균이 삼 점대이신 분들은 안타깝게도 서류 전형에서 광탈할 확률이 커요. 이런 분들은 반드시 학점 세탁을 해주셔야 됩니다. 보통 메디컬, 보건계열, 인서울 및 직업국의 경우 학점 평균이 사 점대 이상은 되셔야 서류 커트라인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학부 성적이 사 점 영이 넘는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요. 특히 전공이랑 적성이 안 맞는 경우 더더욱 어려우실 텐데요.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학점은행제로 학점 세탁을 통해 지원해 주시면 됩니다. 학점은행제 성적은 상대평가인데요. 보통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이나 직장인분들과 같이 경쟁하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학위 수여가 목적이에요. 그래서 조금만 공부를 하셔도 성적을 수월하게 높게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더불어 좋은 멘토를 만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시험 요점 자료와 레포트 자료 등 질 높은 자료를 제공받아 노력 대비 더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대학 성적이 좋지 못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시 수능을 봐서 대학교 일 학년으로 들어가서 성적을 따실 게 아니시라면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학점을 취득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고요. 현재 대학에 미련이 없으시거나 또는 재입학 전형이 되는 대학에 다니시는 경우 전적대 성적 평균을 가져와서 학점은행제로 추가 학점을 이수하여 경쟁률이 낮은 학사 편입에 지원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되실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 저랑 진행했던 학습자분의 사례 중 메디컬 계열의 일반 편입에 지원하셨던 분이 계셨는데요. 전적대 성적 평균이 삼 점대 후반인데도 일 차 서류에서 불합격을 받았었습니다. 이후 학점은행제로 팔 개월간 성적 관리를 하면서 거의 만점에 가깝게 성적을 받아주시다 보니까 일 차 서류 합격은 무난하게 하셨고 이 차 필기까지 합격하셔서 현재 입학을 하신 분이 계십니다. 개인마다 처한 상황과 이수 목표가 다르다 보니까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막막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학점은행제를 통해 편입을 준비하실 분들은 상단의 카톡 아이디를 확인하셔서 연락 주시면 현재 상황에서 가장 유리한 방향으로 컨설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전반기인 만큼 빠르게 준비를 하셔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새로운 교정에서 즐거운 대학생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